우리 전생을 본다고 최면술로 해가지고 이렇게 전생을 이렇게 일으켜 가지고 보게 하죠. 어, 요런 것들을 우리가 그 이해를 잘못하면 그 아주 우리가 그 잘못된 지식을 얻게 돼가지고 어, 뭔가 우리가 크게 묶여버리는, 인생을 바르게 못 가고 묶여버리는 꼴이 된다. 아, 원래는 전생을 네가 아는 게 아닙니다. 인간은 이 생에 왔으면 전생을 네가 알아야 되는 게 아니고 미래를 위해서 살아나가야 되는 겁니다. 어. 전생은 지금 네가 알 필요가 없다 이 말이죠. 어, 그래서 전생을 알게 해주는 거는 어떠한 이제 전생을 만질 수 있는 제자들이 만들어지는데, 이 사람들은 그런 능력을 주어 가지고 사람들을 전생을 본다라고 전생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문제는 내가 너의 전생을 내가 알아맞혔다라고 해가지고 너의 근기에 맞게끔 이해가 조금 되도록 해주면 아 그런가 날아가는 거예요. 근데 네가 그 전생이 네가 맞는지 아닌지 어떻게 아냐? 너는 모릅니다. 그렇다 하니까 그런 줄 알죠. 아, 요렇게 하는데 요 전생이 맞춰지는 게 주로 어떤 게 맞춰지느냐면, 네가 코리타분한 생각을 하면 코리타분한 거를 끌고 나와갖고 너한테 전생을 가르쳐 줄 수 있어요. 아, 근데 너가 나는 어떤 새, 새에 지금 집착이 가 있어. 새 같은 게 항상 내한테 뭐 이래 살아가면서 새 같은 게 작용을 많이 해갖고 이쪽에 자꾸 힐이 꼽힌다. 그러면 네 전생을 뽑아보면 네 전생이 새라이카 하거든요. 새가 사람 될 수 있냐? 안 됩니다. 응? 아, 새는 절대 사람으로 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죠. 응? 아, 이제 이런 거. 그러면 사슴을 보면은 눈물이 글썽글썽하고, 아, 또 사슴 시만 들으면 내가 슬퍼 슬퍼 글썽글썽 이렇게 이런 사람이 있으면 내가 그쪽에 자꾸 힐이 가잖아요. 그러면 너는 지금 전생을 풀어주는데 너는 전생에 사슴이었었다 이카니까 맞다 그러거든요. 넌 전생에 사슴 아니에요. 사슴이 인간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인간이 죽어서 사슴 되는 법은 없어요. 응? 그리고 사슴이 이 사슴으로 살다가 인간으로 오는 게 없어요. 아, 근데 이런 것들이 너희들한테 주어진 하나의 이제 줄들을 이제 하나씩 놓고 공부를 시키는 것들이 있어요. 아, 어떤 사람은 자연에서 공부를 시키고, 어떤 사람은 인간하고 걸어놓고 공부를 시키고, 어떤 사람은 역사에 대한 공부를 시키기 위해서 걸어놓은 사람이 있고, 어, 여러 가지의 자기 소질에 맞게끔 걸어놓은 공부가 있습니다.
어. 이 공부에 내가 집착을 하는 게 여기에 많은 거죠. 많으면 너를 이렇게 혼미하게 만들어서 딱 이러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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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무슨 선, 선 그러죠. 어, 내든가 뭐 이런 거. 어, 어, 그래 하면 너는 어, 글로 갑니다. 에? 글로 가면 그걸 어디로 가지요? 뭐를 하죠? 안 물으면 안 보여요. 물으면 또 글로 보여요. 또 이래. 아, 그러면 요래 가라 하면 요래 가고 저래 가라 하면 저래 가고 자꾸 가요. 이래. 가는 대로 꺼내면 그게 전생 밟았다 그러는 겁니다. 아니, 전생은 너를 그렇게 갖고 알게 해주면 큰일 나는 겁니다. 안 그러면 전생에 있는 장치를 연결해 가지고 기억을 하게 해놨지, 그 기억을 못하게 끊어놓은 이유는 너는 전생을 알아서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전생은 언제 알게 되느냐? 네가 다 니를 갖출 걸 갖추어서 네가 완전 지식인이 되고 너가 지혜를 열게 돼서 공인이 되고 사람을 이롭게 살 수 있는 자가 된다면 너는 신이에요. 그때는 너 전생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때는 너의 전생을 알아도 너가 그래 집착을 하지 않을 때가 되니까 그 전생을 알 수 있게 전부 다 지혜가 열리고 자연을 접하게 됩니다. 그럴 때는 내가 어려서 어떻게 태어났으며 언제 어떻게 성장을 해갖고 내가 만일에 고아로 자랐어도 네 나이를 알게 되고 니는 어디서 태어났음을 알게 되고 이런 걸 스스로 다 알게 됩니다. 왜? 알아도 그런데 집착에 들어갈 사람이 아닐 때 그런 게 다 열리게 됩니다. 어, 이런 것이지. 사회에 이렇게 일어나는 거는 전부 다 그거는 너희들 공부시키려고 일어나는 것들이니까 여기에 매이지 마라 이 말이죠. 전생은 놓으십시오. 전생을 알라고 발버둥 치는 거는 이거는 못난 겁니다. 응? 그리고 과거에 우리가 그 이게 머슴으로 살았다 해가지고 머슴에 자꾸 이런 데 집착을 못 놓으면 앞으로의 훌륭한 사람이 되지 않는다. 응? 과거는 과거고, 과거에는 내가 오늘의 성장하기 위해서 있었던 것이고, 전생은 이 땅에 오기 위해서 있었던 겁니다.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전생에 네가 어, 공주였었다. 공주. 전생에 공주였었어도 오늘 이 땅에 올 때는 공주로 안 왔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내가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전생의 공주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왜? 공주로 있으면서 네가 할 짓을 못했고 뭔가 공부를 새로 해야 되니까 지금 다시 공부를 시키려고 공주로 안 태어나고 일반 신분으로 와가지고 네 자신을 갖추면서 공주가 될 수 있도록 갖추라는 겁니다. 그래서 네가 성장을 해갖고 사람들을 널리 이롭게 한다면 너는 공주뿐이 아니고 어, 존경을 받는 아주 훌륭한 사람이 되므로 요렇게 나를 지금 닦아가라고 지금 세상에 태어난 것이지 전생에 빠지면 안 됩니다. 전생은 있기는 해도 지금 이 생에 너희들이 지식을 갖추고 깨우치지 못했는데 그걸 정확하게 가르쳐 주지는 않는다. 그래서 전생록을 보는 사람들이 너가 어떤, 언제 어떻게 갖고 뭐 어떻다 하는 거는 네 성격에 맞게끔 아, 그런 거 같다고 그런 거 같다고 이렇게 할 거를 지금 이, 이 길을 잡아갖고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요거. 어, 그러니까 네가 기분 좋도록 해준다 이 말이죠. 그리고 네가 이렇게 저 뭔가에 지금 내가 참 어려운 게 뭔가 공덕을 많이 못 샀다면 거기에 네가 아 그래서 그러면 내가 이렇게 어? 뭐 이렇게 못해서 그런가 보다 하게끔 해주는 것이지. 그건 전생 본 게 아닙니다. 이런 걸 우리가 착각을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생에 태어나 가지고 누가 나를 전생을 정확하게 봐줄 수 있는 이런 것들은 깨친 자야만 가능한 것인데 술로 봐주는 것은 환경에 따라서 봐주는 것이다. 이건 도술에, 기술에, 아, 이런 것들. 그러니까 내더서는 기술입니다. 어, 내더서는 도술이 아니고 기술이에요. 기술 속에 제자가 되니까 도술에 우리가 이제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조상들의 서인들이 와 있기 때문에 그 줄로 와 있기 때문에 그런, 그런 일을 지금 하는 겁니다. 예, 하는 거지. 그 자들도 전부 다 박수예요. 어, 요렇게 이해를 하면 돼요. 박수라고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 사람들도 영이 없는 게 아니고 영이 다 있어야 그걸 하는 거예요. 영적인 제자로서의 하는 일이 지금 다르고 있다. 그 방편을 다른 걸 붙들고 지금 제자 노릇을 하고, 여기 전부 다 틀린 겁니다. 아, 그렇게 철학을 하는 사람도 제자 아니면 안 되고 이 사람도 반영은 다 열려 있는 겁니다. 여기서 내 기운을 더 밝혀서 영적인 걸 더 아주 정확하게 내가 접하느냐, 요런 게 다를 뿐이지, 모든 이 제자들이기 때문에 차원의 문을 일부 다 열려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기 지금 공부하러 오시는 분들이 제자 아니면 여기 안 와요. 선생님을 직접 이렇게 마주하질 않는다 이 말이죠. 하더라도 조금 잠깐 하고는 그 다음부터 여기 못 와요.
어, 임의적으로 이 사람을 계속 만날 수가 없는 겁니다. 왜? 이 사람은 제자들을 이끌고 가르치고 바르게 갈 수 있게 해주는 사람이지, 일반 백성들은 그냥 간접적으로 이 도움을 받는 것이지 제자들을 이끌라고 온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가 어떤 신분이냐면 일반 중생이 있고, 어, 일반 중생이 일반 중생이 몇 프로냐? 사십 퍼센트예요. 우리 국민들의 일반 이 백성들이라고 하는 분들이 사십 퍼센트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요 중산층이 있죠. 이분들 다 제자입니다. 중산층은 제자다 이 말이죠. 어, 중산층이라는 게 돈이 있다 없다가 아니에요. 뭔가 꿈을 꾸고 뭔가 미래를 생각을 하고 뭔가를 찾고자 하고 이런 사람은 다 중산층입니다. 어, 요는 이념 따라 움직이고 이념을 들으면 너무 좋고 막 이렇게 하면 이 전부 다 이 중산층이에요. 돈이 있고 없고 상관이 없어. 이 사람들은 얼마든지 돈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사람들이에요. 음, 요런 것이고, 요분들하고 요 위에 상층 지도부들, 어, 요분들 전부 다 백 퍼센트 제자고. 그래서 이 육십 퍼센트는 천지라고 한다. 천지. 응? 하늘의 힘을 가졌고 땅의 힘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응? 요걸 밑에는 백성들을 이야기하는데, 이거는 어, 밑에 우리의 일반 백성들, 어, 요렇게 이야기하는 거고, 그래서 일반 백성들은 어, 내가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이 위에 분들의 힘을 받쳐주는 사람들이고, 어, 그리고 요 위에서 이 힘을 받아갖고 성장을 하는 이 중산층은 네가 열심히 갖추어가지고 일반 백성들을 위해서, 우리가 땅하고 인간하고는 한 몸입니다. 땅하고 인간하고는. 그래서 요걸 다 합해갖고 칠십 퍼센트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요렇게 하고 요 힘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위에 상층에게 우리는 어, 같이 어, 대항할 수가 있어진다 이 말이죠. 아래 그 칠십 퍼센트 힘을 갖게 되면 상층하고 같이 논할 수 있게 돼요. 여기 위에 지도자들은 이 힘을 밑에 우리가 지식을 가졌다 하더라도 이 밑에 백성들의 그 사정을 잘 읽어가지고 요걸 전부 다 겸비해가지고 위에다가 가져와서 탁 앉으면 이 사람들은 같이 우리가 어, 공유할 수 있는 이제 요 문을 열게 돼가 있습니다.
어. 근데 지금 왜 지식인들이 말을 하고 막 갖다 대도 요 위에서 꼼짝도 안 하느냐? 백성들의 이 한이 요것들을 잘 점검을 해갖고 요걸, 요 기운을 여기다 우리한테 장착을 해갖고 여기서 리포트를 만들고 정리를 하고 이렇게 해갖고 정확하게 갖다 대서 위에다가 이야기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죠. 네 논리만 가지고 사회를 쳐다보고 적어가지고 그걸 자꾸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박사들이고 왜 사회 요새 토론이 많이 벌어지고 그 텔레비에 많이 나와서 이야기를 하죠. 어, 무슨 일만 있으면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짓거리 제끼죠. 이게 자기 논리를 짓거리고 있기 때문에 안 통하는 겁니다. 원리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백성들의 시장조사를 충분히 열심히 해서 내가 이 말을 한마디 하려면 이 말에 백성들의 힘이 실려야 됩니다. 요래 되면 정확하게 믿깁니다. 근데 백성들은 따로 놔두고 내가 조금 뉴스 보고 신문 본 거로 갖고 요 니 논리로 갖고 설명을 해버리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것이 위에 정확하게 안 믿기 들어가는 겁니다. 원리들을 몰라가지고 처리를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요게 삼 대 칠의 법칙입니다. 백성들의 힘이 지식인한테 실리지 않으면 너가 하고자 하는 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 참 뭐 하다가 일로 갔나?
다 제자다.
아, 그렇게 우리 요, 요것이 어, 요 우리 상층과 중층은 상자들입니다. 이 상층은 하늘의 상자요. 이 중층은 땅의 상자라. 그렇게 우리가 지상에서 운용을 하는 이 대신들, 이 대신들하고 손을 잡고 일하는 상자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 이 산신이 됐든 지역신이 됐든 어, 뭐 나라 대신들이 됐든 요, 요게를 같이 손을 잡고 어, 일을 하는 상자들. 아, 이거는 기술이 들어올 수 있고 어, 도술이 들어올 수 있고 뭐 요런 것들이 다 전부 다 들어오지. 재주가 들어오죠. 여기 중간층이다 이 말이죠. 어, 여기 삼십 퍼센트. 어, 요렇게 되고 위에 지도부의 이 상층은 이 사람들을 이 사람들 거를 전부 다 기운을 받아가지고 하늘에서 움직이는 겁니다. 아, 제자들이 여기 틀린 거죠. 어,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제 찾아오는 분들이 하늘의 제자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분들을 내가 다스리는데 조금 더 영향을 더 노력해야 되는 것들이 있는 겁니다. 아, 요거지. 요 밑으로, 밑에 오는 건 내가 쉽게 다스리는데 이분들은 조금 그래도 조금 버거운 거예요. 요거예요. 왜? 내가 중간이거든요.
위에 분을 다스리기 때문에 좀 버거운 겁니다. 어, 그런 거고. 어, 그래서 이 사람이 나온 거는 요 위에 상층을 다스려 주기 위해서 나왔고, 상층. 하늘의 지도자들, 하늘의 힘을 받고 사는 사람들이 땅의 힘을 받는 이 제자들한테 같이 의논해가며 하려고 하니까 깝깝한 겁니다. 예, 도움은 많이 되는데, 일반적인 건 도움이 되는데, 그건 도술과 기술로 뭔가 지혜로 내가 도움을 받아야 될 게 없는 겁니다. 예. 요래서 지금 전부 다 힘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위에 상층들이, 지도부들이. 왜? 요 사람들을 도우려고 이 사람들이 잘 되게끔 해주면, 바르게 이끌어주면 백성들이 살판이 납니다. 어. 응? 그래서 이 사람들 때문에 나온 거예요. 어. 이 사람들이 깝깝한데 백성들이 살기 좋은 시대는 절대 안 나옵니다. 지도부가 아주 웃으면서 살면 백성들은 저절로 살기가 좋아집니다. 이 자연의 원리예요, 이게. 부모님이 좋아서 아주 즐거워지면 자식들은 저절로 즐거운 삶을 우리가 얻게 되는 거예요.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래 이제 이제 도술, 기술 이런 거로 갖고 재주로 가지고 우리한테 다가오는 거, 이런 거는 우리한테 공부하고 어, 뭔가를 잡아볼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우리한테 주는 것이지, 이거는 이, 우리가 중간에 만지는 것들이지 근본은 아닙니다. 아, 근본은 요 위로 올라가야지만 근본을 얻을 수 있고, 요 옆에 밑에서 중간에서 접하는 거, 이것은 절대 근본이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를 만지면서 많은 경험을 하면서 뭔가 분별하게끔 해주는, 음, 요는 층인 거죠. 어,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